안녕하세요. 오늘 풍세면 천안 남동구에 있는 풍세면 풍서리 499번지 단독주택 경매예요. 이게 시골주택이에요. 그냥 보통 일반적인 주택은 아니고 시골에 있는 뭐 시골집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네요. 안 좋은 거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근데 최근에 지금 단독주택이 괜찮은 물건들이 없을 거예요. 지금 다들 경매에서는 안 나오고 있는데, 뭐 경매 이런 게 안 나오는 게 차라리 다행인 거죠. 사회적으로 보면 다행인데, 이렇게 경매 방송을 만드는 입장에서는 뭐 괜찮은 게 없어서 이게 좀 뭐랄까, 태풍전 고요함처럼 경기는 되게 안 좋아지는 게 느껴지고는 있는데, 일단 경매주택을 찾아보면 최근 경기도 일대하고 저기 양평까지는 뭐 양평에는 괜찮은 물건들이 나오긴 하는데 제가 양평까지는 못 가겠어요. 너무 멀어서. 한강 이북 쪽은 제가 손을 못 대는 편이니까 한강 이남에서 쭉 밑으로 훑어도 괜찮은 집이 없어요. 그래서 풍세면 이 집도 한번 가봤는데, 이 집 보통 보시면 이 집이 시골집들 경매 나오는 집들의 특징을 많이 갖고 있으니까 이걸로 한번 샘플로 삼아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 물건이 두 개 필지로 되어 있는데 한 필지가 전이에요. 밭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농지 취급 자격증이 있어야 돼요. 쉽게 얘기해서 농취증이라고 얘기하는데, 지금 이게 제일 요즘 경매에서 사실 이 농취증 제도가 생기는 게 LH 애들이 땅을 몰래 사다가 걸려가지고 그런 거죠. 사고 치는 애들은 따로 있고, 지금 피해보는 사람들은 이런 농가들이에요. 농민들하고 농가들이에요. 보면 이게 사실 농취증 받는 게 사실 어렵지는 않는데, 혹시라도 농취증을 못 받게 되면 보증금을 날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좀 찝찝하죠. 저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되게 찝찝한데, 뭐 가서 동네에 가서 이장님하고 뭐 이런저런 동의를 구해가지고 받으려면 받는다 그러는데, 만약 그거라도 동의가 안 나와버리면 저는 아무 제도 없이 돈을 날리게 되기 때문에, 이게 요즘 농지 같은 게 유찰이 되게 많이 돼요. 농취증이 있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조금 주저하는 거죠. 근데 이게 과연 농민을 보호하는 것이냐.
그거는 제가 생각해봐도 잘 모르겠어요. 이게 농민들이 자기네들끼리 농사 짓는 땅은 절대 손 못 대라는 얘기밖에 안 되는 거니까, 이러면 일반 경매에서 경매에 나온 게 조금 안 좋은 일이지만 이미 경매에 나왔으면 최대한 많은 금액을 받는 게 그 땅 주인한테도 좋은 거거든요. 그런데 농취증이 꼭 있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면서 경매시장에서 조금 외면을 받아요. 찝찝하죠. 어떤 경우에는 온 집이 원룸이 크게 있는 건물에서도 그 토지 중에 하나가 농취증이 들어 있어야 돼서 전이 조금 들어가 있어 가지고 그 전 조그만한 것 때문에 농취증 때문에 좀 찝찝해서 사람들이 또 응찰을 안 해가지고 가격이 폭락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과연 농민을 위한 짓인가? 그 사실 LH 애들을 조져야지. 걔들은 다 무혐의로 지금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피해는 농민들이 보고 있는 거예요. 제 생각은 그래요. 근데 이 물건도 지금 앞에 앞마당이 밭으로 되어 있어서 농취증이 있어야 됩니다. 밭이 189평이나 돼요. 그리고 대지 부분, 집이 있는 부분은 또 30평인데, 문제는 이 대지 30평 중에서도 이게 또 지분 매각이에요. 2분의 1. 이 부분에 대해서 말이에요. 이 시골 주택 같은 걸 보시면 지분 매각이 상당히 많아요. 이게 보통 옛날 이제 어르신들이 자식들한테 싸우지 말라고 그냥 반반 지분씩 주는 경우가 많아요. 이것도 아마 그렇지 않나 싶은데, 근데 자식들 두 사람 중에 뭐 한 사람 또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쪽이 또 경매가 나오는 거죠. 이런 게 상당히 많으니까 이거는 참고를 하시고 경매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맨 처음에 왔을 때 주소를 잘못 보고 저 오른쪽 집인 줄 알았어요. 오른쪽 집인 줄 알고 그 위쪽으로 한번 올라, 위쪽에 아까 금방 보셨는가 모르겠는데 성당이 하나 있어요. 근데 성당이 이게 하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성당을 한다는 표현을 쓰는 게 조금 이상한데 하여튼 조금 관리가 안 된 느낌이 있었어요. 자, 왼쪽 편에 보시는 그 저기 1층짜리 집 있죠. 저 집이 오늘의 경매 물건입니다. 두 필지로 되어 있고 대지는 30평이에요. 대지 부분은 30평이고 앞에 있는 전이 189평입니다. 근데 건물이 건물이 20평 정도 되는데, 이게 저는 건물은 크게 신경 안 쓸게요. 이게 30년이 넘은 건물이고 외관상 봤을 때도 크게 값어치는 없고, 저기서 바로 들어가서 살만한가에 대해서는 아니요, 돈이 좀 들기 때문에 이게 건물 값어치를 꼭 둬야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건물 값어치는 없고, 지금 앞부분이 지금 텃밭 꾸며놓은 데로 해서 이게 뒤로 돌아서 합쳐서 189평입니다. 자, 보시면 땅 모양 좀 특이하긴 하죠. 그런데 저게 두 필지 다 경매 나온 거라서 뭐 크게 신경 쓸 건 없는데 이게 전이고요. 동네는 일반적이에요. 오시는 길 보셨으면 전형적인 시골길에, 그래도 풍세가, 근데 풍세 이 동네가 여기서 조금만 내려가면 작은 마을도 있고, 뭐랄까 반경 한 2, 3km 이내에 전원주택단지, 그러니까 현대식으로 된 전원주택단지도 꽤 많고 카페도 있고 그래요. 그런 동네인데 지금 집에 이게 세입자가 있다 그래요. 세입자는 있고 앞에 사시는 분에게는 물어봤는데 뭐 사람은 거주하고 있고 개가 지금 두 마리 너무 심하게 짖어서 가까이 갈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이런 집들 보면 샤시나 실내 구조 같은 거는 조금 뭐 지금 뭐 기대할 만한 부분은 없지 않나 싶네요. 그리고 이게 조금 뭐 신고 안 된 건물 그 구조물들이 꽤 있고요. 그리고 벽도 전형적이죠. 시골의 보도블록으로 지어진 거고. 그러니까 이걸 값어치를 그냥 봐야 되는데 1차로 1억 7천에 일단 나왔다가 유찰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다시 재경매 1억 2천에 나와 있는데, 지금 주변 시세들 제가 보면 밭부분은 그냥 전으로 된 부분은 한 60만원이 이 동네 시세인 것 같고, 그러면 189평이면 1억 1천이에요. 1억 1천이고 대지 부분에 또 반지분이잖아요. 이게 좀 껄끄러운 부분이 있는데 이걸 뭐 어느 정도 해결을 감수를 하셔야 돼요. 그렇게 따지면 이게 한 제가 봤을 때 한 7, 80만 원이거든요. 여기 대지 부분이. 그러면 뭐 1억 정도, 1억 약간 넘는 금액이기 때문에, 1억이 아니고 1,000만 원 약간 넘는 금액이기 때문에 뭐 1억 2천이면 지금 경매에 나와 있는 1억 2천 경매 가격하고 같지 않나 싶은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농취증이 있어야 되고 대지 부분에 30평 있는 대지 부분이 반이 또 지분을 사는 거라서 상당히 안 좋은 거 다 갖추고 있어요. 그리고 주변에 그게 있어요. 뭐 이 땅이 안 좋다, 이 집이 안 좋다는 아니에요. 경매 관점에서 그 사실 경매를 구매를 하려는 관점에서 보면 이게 안 좋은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 주변에 축사는 좀 있어요. 여기가 거의 축사 동네예요. 근데 지금 갔을 때 뭐 냄새는 나지 않았습니다. 그 정도로 보시고 2차 유찰 5월 16일 날 2차 경매인데 뭐 훅 땡기진 않아요. 제가 이 부동산 쪽에 대해서는 늘 말씀드리지만 함부로 말을 안 하니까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누군가의 큰 재산일 수도 있는 거니까 그렇습니다. 좀 까다로운 부분이 많은 물건이다. 그 정도로 보시고 뭐 일단 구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고 이게 앞으로 제가 차를 좀 할 거거든요. 경매 나온 차를 원래 차라리 지금 물건이 괜찮은 게 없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차, 어차피 경매로 제가 차를 하나 살까 싶어요. 알아보고 있으니까 보면서 제가 차도 영상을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저기 제 동영상 맨 마지막에 꼭 그 송혜인 씨 플랜카드는 올릴게요. 혹시라도 보시는 분이 있으시면 그 아버님이 계속 지금까지도 찾고 계시니까 이 플랜카드도 지금 아산에 붙어 있는 건데 이걸 직접 내려와서 붙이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을 오래됐지만 혹시라도 그 주변에 있으시면 연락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